탈모의 원인, 탈모의 원인을 고민하고 연구한 스와니브의 역작.
두피 온도 다운, 열을 내려주는 진정한 쿨링 샴푸.
이제 지긋지긋한 탈모와 헤어지십시오. 이제는 맥주 효모다. 같은 사람, 다른 인상, 나이와 인상을 좌우하는 헤어. 이것이 바로 맥주 효모의 힘. 스와니브 맥주 효모 탈모 증상 완화 샴푸.
첫째, 탈모의 원인을 연구한 스와니브의 역작, 쿨링 세정.
탈모의 원인, 탈모의 원인을 고민, 연구한 스와니브의 역작. 두피 온도 감소, 인체 적용 시험으로 확인. 뼛속까지 전해지는 시원함, 극강의 개운함.
둘째, 열을 내려주는 진정한 클린 세정.
열을 내려주는 진정한 쿨링 샴푸. 늘어진 두피 모공을 꽉, 한 올의 모발까지 꽉. 감기 전 버석버석 진득한 기름기와 비듬기. 감고 나면 기름과 비듬이 개운하게 쫙. 숨을 막던 더러움이 싹싹싹.
셋째, 샴푸로 탈모와 두피 관리를 동시에.
뻥 뚫리는 듯한 멘솔향이 두피부터 모발에 쫙. 고급 헤어스파샵에서 케어받은 느낌처럼 확 풀린 느낌 그대로. 두피의 열을 내려주고 시원하고 쾌적하니까 두피가 늘 건강하고 상쾌한 느낌. 대용량 500ml 1+1+1 총 3통. 기적의 대박 가격 39,800원, 39,800원. 잠깐! 정품 500ml 한 통 체험 찬스. 제품에 대한 자신감. 500ml 정품 한 통 직접 사용해보시고 불만족 시 100% 환불. 지금 전화주세요.